잘 먹겠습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손 걷어야 돼.
위에 따야 된다. 위 이렇게 위에 따야 돼.
응.
아이, 너무 한라봉 껍데기가 너무 딱딱해.
형이 해줄게. 와?
딱딱해? 원래 딱딱해 하려고.
아, 이건 위에도 안 돼.
주먹 칼로 잘라야 돼.
이건. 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
엄마 여기만 위에만 까줘.
응.
엄마 쟤네들은 음, 얘네들은 아픈 게 좋은가 보다.
안 되면 다시 줘.
얘네들.
왜?
얘네들 까야 되잖아.
그거랑 아픈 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얘네들은 깔 때 자기 몸이 찢어지는 거잖아.
아, 그 얘기야?
어.
아,
선생님이 그때 지구가 아파요 터져가지고 그런 거야. 그래서 아는 거야, 여기는.
아,
엄마, 우리는 지구에다 버리지 말자. 우리는 우리 쓰레기장에다 버리자.
응. 그러자.
음, 지구가 아프면 우리 떠나야 돼, 그래.
아, 집.
엄마, 이거 귤 맛이야, 귤.
응. 좀 맛이 없어?
먹어봐.
응.
완전 귤처럼 잘 찢어지잖아. 완전 귤이야.
엄마 까줄까, 주아?
아니, 이건 너무 딱딱해가지고 잘 안 까져.
그거 잘 안 까지더라. 엄마 까줄게.
어.
요처럼 위에 있는 거는
응,
안 돼.
응, 줘.
이건 진짜 달지, 귤처럼. 먹어봐, 진짜 귤 맛이야.
음, 딱 한라봉이구만.
맛있다는 건데 그냥 귤이라는 거야.
응,
갖고 하나 먹어볼래. 하나 줄게. 어, 잘라줬네?
괜찮아.
응. 에.
먹어, 미나.
아니, 너무 달아. 지금 주아건 너무 달아. 달아.
뭐가 더 맛있어?
엄마 입이 크니까 큰 거 한번 줘볼게. 자.
음, 고마워.
주아건 달아서 주아게 더 맛있어.
애기 거에 큰 게 있었어.
음, 주아 건 달고, 다하 건 새콤달콤해. 둘 다 맛있어.
어, 그럼 내 거는 새콤달콤이라는 거야. 내 귤맛 새콤달콤.
음,
엄마 이거 작으니까 밀어줘.
음,
엄마 여기에 붙어있는 거 애기가 그거 못 봤으면 그럼 애기가 먹을 뻔했는데 그거, 그치?
음, 맛있어?
응. 작아서 봤더니 그게 작았었어.
이렇게
음,
봐.
손톱으로 해야지 되네.
이렇게?
응. 와, 이거 진짜 돌멩이 같다.
이건
엄마 여기 밑에가 진짜 안 까져. 까줘. 터질 뻔했어. 밑에 진짜로 힘들지?
응.
이건 과연 어떤 맛일까?
이거 이상한 모양, 엄마 이상한 모양 이거 엄마 봐봐.
완전 달아! 진짜 달아.
엄마 이것도 민어도 이거 작아.
음, 맛있다.
엄마, 살다 살다 이렇게 작은 건 처음 봐.
맞다?
응.
<laughs>
진짜. 그 민어줘.
만두 같아. 아기 만두. 살다 살다 엄마도 이런 건 처음 보지.
우와, 삐 눌러서.
어, 형이 까줄게.
아니야.
손가락 이렇게 두 개로 해야 돼.
응.
형이 해줄까?
어, 어. 여긴 너무 딱딱해. 한라봉 껍데기는. 그래서 애기
아, 손톱 아파.
엄마 해줄게, 그거.
<laughs>
아, 진짜 아파.
미나 먹어, 미나.
응, 응. 이거 너무 크다, 엄마 그치?
까줘.
뭐야, 웃기다.
어, 이거 너무 크다. 와, 이것도 먹어봐, 이거. 이거 달나 안 달나?
이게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응.
진짜 달아. 잘 먹었답니다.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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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다 먹으셔. 다 먹으셔. 다 먹으셔.